육십팔! 야, 육십팔!
여러분, 지금, 어, 오 편인가? 사 편인가? 까먹었는데 일단 하죠. 근데,
우유! 아! 칠십일! Yes! 아, 칠십일은 되게 못한 건데.
맞아. 더 가면 돼.
얘 좋네, 얘. 너무 좋아.
와, 걔 사기였네. 와, 진짜 뭐냐?
어, 왜 이렇게 또잉또잉또잉 하냐.
아, 왜 이래? 아, 아, 왜 이래? 아, 내 얼굴 찢어, 내 얼굴 찢어서.
네 얼굴 찢어버려야 돼.
아, 야, 아니에요.
<laughs>
이해해 주세요. 준영이는 원래. 어,
아, 죄송해요. 저는 쓸모없는 사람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욕쟁이, 어, 어, 욕쟁이, 욕, 욕쟁이 사람은, 어, 그 사람을 좋아해.
이 썩은 차는 뭐지?
야, 그런 말.
나, 이- 나 이거 있는데, 나 이거. 뭐요?
뭐야? 저기 어떻게 가? 아니, 잠깐만, 이거.
예.
아유, 이렇게 다, 이렇게 간다.
갑시다!
아! 아! 아, 세상에 이럴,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불가! 야.
세상에 이런 거지 같은 일이. 아, 죄송합니다.
삼준아, 너 조용히 해라.
죄송합니다. 또, 저 또 이상한 말을 했어요. 아, 아, 왜, 왜 이래?
왜?
어, 갑, 갑자기 리티가, 아, 얘 이름 리티야. 내가 정했어.
이빙티비 어때?
아!
이빙무.
야, 왜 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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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이네. 이거는, 내, 야, 내가, 내가 너,
시작! 가자! 가자!
삼준이는 뭘 죽이는 거야? 야, 우리 같이 찍고 있는 거 맞지?
맞아. 야, 이것도 있는데. 너 로블록스 해! 왜 그래? 나도 로블록스 한대.
나 로블록스 못해라.
왜?
야, 그 점프하는 로블록스 있냐?
뭐를?
뭐, 뭐 점프하는 그거.
아, 점프맵!
어, 점프맨 있어?
당연히 있긴 한데 찾기는, 찾기가 어려워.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였고, 그러면?
이야, 야, 니가, 야, 야, 내가 레벨 육 따줄게.
그러면, 아, 또! 그러면, 육 편에서 갑니다.
레벨 육.
안녕!